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좀 하잖니. 난 정말 모든 걸 다 잘하는 것 같아.
나 참, 요즘은 리아가 늘 빈 옆에 붙어있네. 비나?
너희들.
너 이번 주 토요일에 브라보 공원에서 열리는 그림 그리기 대회에 참가한다며?
<laughs>
<laughs> 잘해야 해. 내가 맛난 쿠키 구워가지고 응원 갈게.
우와, 정말 기대할게.
새벽부터 일어나서 쿠키를 만드느라 잠을 설쳤더니.
비켜! 방해돼!
우와, 내 쿠키가! 어머, 다 부서졌네, 리아. 하지만 어차피 그 초라한 쿠키 빈에게 선물하기엔 창피하지 않니? 이 정도는 돼야지. 리아 말이 맞아. 응, 비나, 이거 널 위해 준비했어.
고마워. 그런데 혹시 슈는 못 봤니?
네? 못 봤어.
슈는 오지 않는 걸까? 기다렸는데.
응? 비나, 힘내.
이건 슈의 쿠키 봉지잖아. 왜 이런 곳에? 여러분, 우리 반 비니가 저번 주 그림 그리기 대회에서 우수상을 받게 되었어요. 와, 축하해.
와, 축하해.
축하해. 와, 축하해.
축하해.
<laughs> 모두의 덕분이야. 특히 이 쿠키를 먹고 힘내서 잘할 수 있었어.
어? 저걸 어떻게 비니? 바보, 그 버려진 쿠키를 먹어줬구나.
<laughs>
비나.
치, 나보다 슈가 더 좋단 말이야. 어디 두고 봐.